자, 난초를 있지요. 자, 이래 놨다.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다가 똑같잖아요.
아, 면, 면은 그대로 놔두고.
들었다가 눌렀다가 들었다가 더 길게 하면 되잖아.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었다 이제 곡선도 넣어줘보고 똑같이 안 날리잖아요. 근데 그냥 이래갖고 씩 하는 사람 날리잖아 말이야.
아,
글씨를 이때가 이래 쓰는 거라.
음,
저, 저 아까 예서 쓴 것도 봐요. 턱 놨지요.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었다가 살찐 붙잖아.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었다가, 예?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었다가. 이거 난초 이게나 지금 달고 뭐 있노 이거 이거. 예?
음, 음.
그러면 요 좀 덜 됐기 때문에 요가 싹 굵어졌단 말이라. 이것도 예? 좀 더 들다가 탁 찍혀야 되는데, 예?
어,
덜 들었다는 거야.
어,
자, 이 모양 만들었다, 야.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다가 콕 찍어야지.
아,
예? 그럼 요, 요 찍힌 게 뭐, 뭐는 없잖아, 봐라.
맞아요. 어, 그냥, 예, 누른 상태에서 그냥 쿡 찍어요.
찍힌 게 없잖아. 예, 그냥 빨리 찍지. 나 이거 생겼잖아.
음,
그걸 습관적으로 나와야 돼.
음.
이게 지금 눌리기 붙잖아.
네, 다 지금, 어, 들어야 되는데, 끝을 눌러서, 음.
예, 쿵 눌리기만 눌리기잖아. 그 들면서 해야지. 그럼 저 구양순에 저 보세요. 맞지? 들었다가 눌렀다가 요렇게 든다, 이거. 가운데를 빼는 거는 들다가 눌렀다가 가운데를 빼주면 되고. 그거 좀 더 했어도 뭐 이제 어디로 들었느냐. 그 차이지. 난초도 뭐든지 뭐 다른 거 하나도 없잖아요. 예. 근데 이 속도를 얼마 내느냐가 필력인 거라. 반동에서. 이 전설을 쓰든지 예설을 쓰든지 난초를 하든지 이제 그 필력으로 이제 글씨를 써줘야 안 퍼진다니까 이게. 아주 막 또 눌리키 갖고 탁 눌러가 이래 당기면 비백 나잖아요. 이, 이런 빠른 게 아니고 선이 딱 배겨야지. 그지? 끝이 안 날아가잖아요. 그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 전서도 써보고 해서도 써보고 이제 책 따라 해보면서 요 방식은 불변이다. 예.
네.
그 이게 좀 속도 빨리 내주고 해야 이게 안 붙는데, 예.
음.
물건 많은 상태에서 속도 느릴 때는 붙어보는 거야. 근데 퍼지가 하고 싶을 때는 그렇게 해줘요 또. 내가 그냥 그걸 좁게 해주고 싶다 할 때는 퍼져줘. 그 요거는 이제 면을 한쪽 잘못 찾으면 요쪽으로 비백 나쁘지. 한쪽 편, 편이 돼보니까.
이거, 이건 그냥 한 번 쓱 당겨 뿌는, 이것도 들었다가 눌렀다가 해줘야 돼.
예, 예. 예.
그냥 당겨.
요런 거 이제 잘 들었어요.